안녕하십니까. 이것이 신앙 고백이다 시리즈 일곱 권 중에 세 번째 책 하이델베르크 교리 문답서 제이십칠 주일의 주제는 세례와 유아 세례입니다. 오늘은 그 제칠십삼 문의 두 번째이고 아마 칠십삼 문의 마무리를 하는 시간이 되리라고 여깁니다. 여러분 가지고 있는 책, 예, 이 책이죠. 칠, 예, 칠십삼 문이 오백구십이 페이지에 있고, 두 번째 오늘 우리가 살필 것은 오백구십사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오백구십이 페이지로 가서 오늘의 내용을 읽고 고백하고 그리고 그 해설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백구십이 페이지에 왔습니다. 칠십삼 문인데요. 그러면 왜 성령 하나님은 세례를 중생의 씻음과 죄의 씻음, 원래는 이제 이 복수의 의미죠. 여기 죄들의 씻음이라 부르나, 하나님은 다음과 같은 것으로 우리에게 가르치기 위해 대의 없이 말씀하지 않는다. 몸의 더러움이 물로 청결하게 되는 것처럼 우리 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영으로 제거된다는 것만 아니라, 그다음 봅니다. 특별히 이 신적 담보물과 표징으로서 그분은 우리가 외적으로 물로 씻기는 것처럼 실제로 우리의 죄들로부터 영적으로 깨끗게 된 것을 우리에게 확신시킨다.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하는 것은 물론 자세하게 제가 설명을 하겠습니다만은 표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례에서 항상 다루게 되어지는 게 표징된 것과 표징, 이것이죠. 이것은 어떻게 본다면은 외면, 이건 어떻게 본다면은 이면적이죠. 예, 큰, 영어에서는 connote라고 그러고 이것은 denote라고 보통 우리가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자, 그러면 오백구십사 페이지로 가서 함께 어, 어떤 뜻을 담고 있는지 제 풀이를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백구십사 페이지에 왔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죄의 씻음을 신자들에게 간취시키려고 몸을 청결하게 하는 물을 표징으로 단순히 삼은 것은 아니다. 어떤 분들은 이제 이런 그 해방신학을 하는 사람, 연세대학교 신학과를 중심으로 있었던 이제 해방신학 또는 이제 한신 신학교, 한신신학교라 그러죠. 그 보통 한신이다 또는 뭐 장신이다, 총신이다, 고신이다, 대신이다, 뭐 이런 이제 여러 가지로 표현합니다만은, 예, 그 한신과 연신, 예, 연세대, 예, 일반적으로 뭐 다는 아니겠지만 해방신학을 주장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이렇게 말을 하곤 해요. 나중에 성찬에 대해서 설명을 할 때 자세하게 하겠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이 당시에는 포도주, 포도주, 포도주가 주식이었기에 이제 주 음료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포도주를 이제 성찬 할 때에 피를 상징하는 것으로 했다. 이거는 이제 표징된 것이겠죠. 표징된 것이고 이것은 포, 표징이겠죠. 그래서 이거 대신에 뭘 해야 되느냐. 우리나라에 왔으니까 한국의 그리스도교가 필요하기에 이것을 막걸리로 하자. 아, 그래서 이 그리고 포도주 말고 이제 빵, 우리 뭐 성경에는 떡 이렇게 표현하기 때문에 백설기로 하자. <laughs> 이런 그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빨간색이기 때문에 그렇고 떡이라고 대 표현 번역이 돼 있으니까 우리가 떡을 사용한다. 물론 그런 논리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것을 그렇게 왜 그리스도가 그 포도주를 택하여서 내 피다 이렇게 하셨는지 우리는 모릅니다. 주님 제정하셨으니까 그렇게 하시는 겁니다. 목판에 주님께서 십, 십계명을 표기할 수도 있으시겠죠. 우리는 모릅니다. 하나님. 그것을 그분이 하셨으니까 하셨다고 하는 것이지 그것을 자기 해석, 임의 해석, 제멋, 제멋대로 해석을 해서 어, 여기에 맞게 한다. 그렇게 말하면 안 되죠. 정말 우스꽝스러운 이야기들입니다. 이 표징에는 큰 뜻, 즉 두 가지 대의가 있는데 먼저 더러운 몸이 물로 청결하게 되는 것처럼 우리의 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영으로 제거된다는 것이다. 리무브란 말이죠. 네.
물이 피를 상징한다고 하여 지나쳐서 로마 카톨릭처럼 성유라든가 보통 이제 견진, 견진 성례에서 이들이 이제 성유를 사용한다 그러잖아요. 올리브유를 주로 사용하는데 성수를 사용하는 오류를 범하고 있다. 세례의 수단인 물을 요단강에서 가져온 물로 대체하면서 그 물이 무슨 신비로운 힘이 있는 것처럼 착각하는 경우도 있다. 게다가 흐르는 개울에서 세례를 받는 것이 훨씬 효과적이라고 하면서 미련하게 감성적으로 접근하곤 한다. 이걸 보통 우리가 침례, 그래서 Baptist라고 말할 때 이것은 침례다. 이런 이제 이 예수 그리스도 침례를 받으셨다. 그래서 우리가 침례를 한다. 그걸 제정했다는 말과 그렇게 하셨다는 것은 다른 개념을 갖고 있죠. 그것은 주님께서 그렇게 하셨을 때는 그걸 어떤 의미로 받아들여야 되는지를 우리가 해석을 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걸 흉내내라고 한다면 구약 성경에 있는 피해 제사는 왜 안 드리는 거냐? 되물어보면 무슨 답을 내려놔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물이 몸을 씻는 것처럼 죄들의 용서를 의미할 뿐 아니라 죄들과 모든 저주까지도 포함한다. 첫 번째 대인은 피와 영 중에 피, 즉 보혈을 일컫는다. 죄들의 용서 또는 칭의와 관련을 갖는다. 여러분, 이 우리가 이것을 이해하게 될 때 여러분 참 중요한 개념을 여기서 지금 우리에게 말하는데요. 여러분 신앙 교리를 이해하거나 성경을 이해하게 될 때 여러분 꼭 칭의 이런 뜻은 죄들의 용서, 이렇게 서로 늘 관련을 지으셔야 합니다. 만약에 여기에 참고로 성화라고 하겠습니다. 저는 거룩함, 성경에 그렇게 번역되어 있어서 그렇게 합니다만은 성화라고 한다면은 견인, 거룩함, 거룩함, 여기 거룩함 그대로 제가 했습니다만은 견인의 삶을 말한다. 어, 이 칭의와 거룩함을 이 둘을 아주 중요하게 우리가 봐야 됩니다. 이것을 저는 복음의 두 기둥이다. 이렇게 칼빈, 아, 제가 저는, 저는 그렇게 말을 하고요. 칼빈 선생은 복음의 요약에 있어서 칼빈의 칼빈 선생입니다. 요약을 말할 때에 죄들의 용서와 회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
이것은 구원의 진리가 시간에 나타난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이다. 즉 제이 원인 가운데 있는 첫 번째 요인이요. 두 번째 열, 제이 원인 중에 예, 두 번째 요인은 우리의 믿음이죠. 이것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서 나오는 해석이죠. 제일 원인은 그것은 영원에서 이루어진 것을 말하잖아요. 여러분 아마 제 강의를 들으면서 이것이 매우 지금 반복해서 나왔으니까 아, 뭐, 어, 예, 또 나오네 이렇게까지 <laughs> 할 정도가 되지 않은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두 번째 대의는 죄들의 용서를 받은 자가, 또 다른 말로 바꾸라고 한다면은 의롭다 여김을 받은 자가, 이렇게 이제 의롭다 여김을 받은 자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 그 담보물로 세례를 받고 그 증거로서 거룩한 삶을 하게 되는 확신이다. 굳이 첫 번째 대의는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이고 두 번째 대의는 성령 하나님의 사역이다. 전자는 복음이요 후자는 견인이다. 전자는 가르치고 후자는 확신이다. 참된 믿음은 중생되고 새 사람 되게 하여 새 삶을 살게 한다. 그리스도인의 표지는 믿음으로, 즉 다른 말로 한다면 수용함으로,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구세주로 영접했다면 죄를 피하고 의를 따르고 이웃을 사랑하고 육체의 일과 육체를 십자가에 못 박는 것이다. 아, 정말 중요한 내용이면서도 정말 우리가 실천하기에는 참 어려운, 그래서 환난이 따라오는 것 같아요. 이것을 다른 말로 말하면 십자가 지는 삶이다. 이렇게 말을 할 정도로 얼마나 환난, 이제 환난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으로 우리는 받아들이고요. 어려움, 트러블이라 그러죠, 영어에서. 트러블은 예, 이건 by me, 나에게서 나오는 것입니다. 이 트러블이고 이것은 affliction이라고 그러잖아요. 정말 이런 일들은 환난입니다. 정말 은혜죠. 우리가 수행하고 감당하고 겪어야 할 그런 항목들이라고 여깁니다. 죄들의 용서와 거룩함을 이루는 것, 즉 칭의와 거룩함, 믿음과 순종 등등을 뗄 수 없는 관계다. 아주 제가 이것을 복음의 두 기둥이다. 또는 뭐 복음, 그냥 복음의 기둥 이렇게 말해도 되죠. 인과관계가 절대 아니다. 전자가 후자의 조건으로 성립되는 관계도 아니다. 아르미니우스파는 후자의 조건이 전자를 성립, 그래서 아르미니우스파 이렇게 하면 조건 이렇게 우리가 받아들여도, 그러니까 인과관계가 인과관계로 본다 이렇게 받아들여도 크게 틀린 바가 아니고요. 제가 아르미니우스주의를 연구한 바에 의하면 이것은 마치 어디서 오는 것 같은 느낌이냐면은 스콜라 철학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견인이 선택의 결실이나 하나님의 선물이 아니라 또 나오죠. 새 언약의 조건이다. 이들이 말하는 새 언약이라고 하는 것은 새로운 그 조건을 말합니다. 이제 행위로 자유의지로 인하여서 선택을 받게 하고 구원에 이르게 하는 선택이 된다. 이러한 새로운 새 판을 짜는 그런 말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는 단어를 말한다고 해서 그들이 아, 뭐 개혁신앙이구나 이렇게 착각하면, 오인하면 안 됩니다. 믿음의 순종을 구원의 조건 또 놓았습니다. 선택했다고 억지 주장한다. 하지만 선행은 믿음의 결실과 증명이다. 구원을 얻기 위한 것이 절대 아니다. 이것은 귀결이다. 음, 그 다음에 구원의 조건은 인간에게 어떤 것도 찾을 수 없으며 하나님의 선한 기쁨이 은혜로운 선택의 유일한 근거이다. 정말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는 법규잖아요. 일 장 십 항에서 첫 문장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선한 기법이 선택의 유일한 근거다. 여기서 분명히 인지하고 인식하고 인정해야 하는 것은 믿는 자, 중생된 자, 하나님의 자녀는 자연스럽게 순종, 거룩함, 경건함에 따르며, 이것이지 순종, 거룩함, 경건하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이렇게 말하면 아르미니우스파가 된다, 이 말씀입니다. 중생의 경험을 한 자는 자연스럽게 거룩한 삶을 산다. 바꾸어서 거룩한 삶을 사니까 경, 중생의 경험을 하는 자다. 이렇게 판단을 하면 바로 아르미니우스주의를 스스로가 고백하고 있다고 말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생의 삶의 영적 전투고 자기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거다. 이런 그 부인과 이것은 이제 칼빈 선생의 삼 권 칠 장에서 이제 이것을 설명하고요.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은 삼 권 팔 장에서 칼빈이 자세하게 설명을 합니다. 여러분 꼭 그 기독교 강요를 참고하셨으면 좋겠다고 권해드립니다. 거룩한 삶은 참된 믿음의 증거이지 조건이 절대 아니다. 저절로 거룩한 삶을 사는 것이 아니기에 뭐 그런 예수 믿으면 저절로 바뀌, 우리가 그런 그 좀 태평스러운 기대를 하고 있는데 어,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영적 전투에 힘써야 합니다. 자, 여러분 오백구십, 어, 오백구십육 페이지죠. 오백구십육 페이지 예, 맞는 것 같습니다. 한번 더 제가 확인하겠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 오백구십육 페이지에서 여러분 이 유아 세례에 대해서 이제 유아들도 세례를 받아야 하나 이렇게 질문을 던지면서 제이십칠 주일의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많은 폭넓은 깊은 내용으로 여러분에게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남은 시간 평안하시기 바랍니다.